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다. 창세기 3장 20절 한 절만 봉독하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아멘. 구약의 성도들은 생명 되신 메시아를 기다리며 또 기다리며 딸들이 아내가 되고 아내들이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성경에 기록된 여인, 소녀, 딸, 신부, 아내, 어머니라는 표현은 최초의 복음으로 주신 창세기 3장 15절의 여자의 후손의 약속에 대한 언약, 그 언약과 맥락을 같이 합니다. 성경에는 여인들이 등장합니다. 소녀가 등장합니다. 딸이 등장합니다. 신부가 등장합니다. 아내가 등장합니다. 그리고는 급기야 어머니가 됩니다. 이 모든 것이 단순하게 세월이 가서 주어지는, 붙여지는 수식어가 아니고 그 이름 안에는 창세기 3장 15절에 인류 구원의 택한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언약으로 주셨던 최초의 복음, 원시복음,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는 그것에 기인하고 그것과 맥락을 같이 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할례의 증표를 가질 수 없는 사람이 여자입니다. 그러니 믿음의 여인들은 그것에 대한 고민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인들은 할례를 받고 싶어도 할례를 받을 수가 없고 할례의 증표를 가져야 구원의 백성이라는 것이 인정이 됩니다. 그런데 여자로 태어났기 때문에 아무리 믿음 있는 여자일지라도 할례를 받은 구원의 증표를 가질 수가 없었지만 그 여인들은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를 따라서 믿음의 남편을 만나게 되고 남편의 할례에 동참하여 참여하여 구원의 증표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합하여 한 몸이 될지라 남편의 몸과 하나가 되므로 남편이 받은 할례에 참여하게 되고 그래서 구원의 증표를 가지게 되는 그런 구약의 규례입니다. 믿음의 남자들은 그런 믿음의 여인들을 아내로 맞아 그 여자에게서 잉태되고 출생하는 아들을 기담으로 장차 오실 여자의 후손 메시아를 대망하며 살았습니다. 믿음의 남자가 있고 믿음의 여자가 있습니다. 이 믿음의 여자는 믿음의 남자를 만나야 할례에 참여할 수 있고 구원의 증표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의 남자는 믿음의 여자를 만나야 그런 여자를 통해서, 이 여자를 통해서 아들이 잉태가 되고 아들을 해산하고 아들을 낳아서 장차 오실 메시아의 길을, 구원의 길을 예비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는 에디오피아의 내시와 같이 근본적으로 할례를 받을 수 없는 자들입니다. 그러니 구원의 증표를 가질 수 없는 자들입니다. 그런 우리가 최고의 남자, 위대한 믿음의 남자, 완전한 믿음의 남자 예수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맞이하게 되었고 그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결같이 예수의 신부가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맞이하는 최고의 행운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전의 여인들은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아는 사람도 하나 없고 모르는 곳이지만 그 남편을 향하여 순종의 걸음을 걸었지만 오늘 우리들은 오히려 신랑이 우리를 찾아오셨고 최고의 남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아내로 맞이해주는 그런 행운을, 아니 최고의 행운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할례에 참여하여 그의 신부된 우리는 이제 구원의 증표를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남편 되신 예수님은 완전한 분이시기에 그분의 할례에 참여한 우리의 구원 역시 완전합니다. 분명히 아십시오. 내가 믿음이 좋아서 구원이 확실한 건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이 좋아서 구원이 완전한 건 아닙니다. 우리의 남편이신 예수님의 할례가 확실하기 때문에 그 남편의 할례에 참여하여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구원이 확실하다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남편의 믿음의 남편에 참여하여 할례의 구원의 증표를 가진 것처럼 우리 예수님의 할례가 완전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구원이 완전하기 때문에 그의 아내로서 한 몸이 되어 그 결과로 가진 구원이 우리에게는 완전하게 되었다 이 말입니다. 이제 우리의 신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초조하게 기다리십니다. 신부들인 우리가 믿음의 후사, 믿음의 아들을 잉태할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내가 임신했다는 소식이 들려지기를 학수고대하고 기다리십니다. 해산하는 날을 손꼽아 기다리시며 분만실 밖에서 종종 걸음을 걸으시며 태어나는 아들의 울음소리를 듣기 위해 문에 귀를 대고 계십니다. 주일에 드려지는 예배는 복음의 씨앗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후사, 예수 그리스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장자가 잉태되고 출생하는 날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3절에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아들이 나오면 첫째 아들, 둘째 아들이 있을 것인데 이런 신비롭고 기적 같은 믿음의 방법으로 출생한 성도들은 모두가 다 장자가 되는 거예요. 모두가 다 큰아들이 되는 거예요. 구원의 계보에, 왕의 계보에 우리는 당당하게 이름을 올릴 수 있는 장자들이 되는 거예요. 많은 아들들이 있지만 장자들이 계보를 이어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오늘 예수 믿는 우리들은 첫째 아들, 둘째 아들도 아니, 셋째 아들 이렇게 구분이 지어지는 게 아니고 모두가 장자가 되는 거예요. 장자의 총회에. 구약의 모든 믿음의 여성들은 여자의 후손에 대한 신앙을 자신의 목숨보다 더 소중히 여겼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 어떤 수모도 참고 이겨냈습니다. 창세기 12장 12절로 15절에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름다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함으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들인지라.
어떻습니까? 참 여자로서 서글픈 장면이죠. 남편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를 포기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런 일이 한 번이 아니고 두 번이나 발생합니다. 창세기 20장 2절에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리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얼마나 여자로서 비참한 장면입니까? 아마 우리 성도들은 이렇게 말씀드리면 대충 그 내막을 알고는 있을 것이, 짐작은 하실 것입니다. 제가 몇 차례 드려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 어머니의 그 딸, 그 시어머니의 그 며느리라고 했습니까? 창세기 26장 6절로 7절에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아브라함도 그랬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도 그랬고 그 시어머니 사라도 그랬고 그 며느리 리브가도 그랬습니다. 이 족장들은 생존이라는 사명을 가지고 살아남기 위하여 처절한 싸움을 했습니다. 죽는 게 쉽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 여자의 후손이 나오기까지 씨를 보존해야 되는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아브라함도 사라도 또 이삭도 리브가도 처절한, 사람으로서는 남자로서는 아내로서는 할 수 없는 한계를 뛰어넘은 희생을 감내했습니다. 이뿐입니까? 시아버지와의 불륜이라는 오명도 받아야 했습니다. 마태복음 1장 3절에 유다는 다말에게서, 유다가 누굽니까? 다말의 시아버지입니다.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그것도 마태복음 New Testament 새로운 계약의 첫 장을 여는 1장에 당당하게 이런 이름을 올려놓습니다. 유다는 다말에게서. 무엇이 그래 자랑스럽다고. 신전에서 몸을 파는 여인이라는 기생이라는 전과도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1장 5절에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우리 보아스 잘 알죠? 룻. 살몬이죠. 살몬은 여리고성의 정탐꾼으로 들어간 사람이죠. 그런데 기생은 일반적으로 그때 기생은 신전에서 제사 드리는 사람들에게 몸을 팔아 소위 말하는 몸에 있는 뭘 제거하는 그런 역할을 정화시키는, 제거하는 창녀죠, 쉽게 말하면. 이런 이름들이 마태복음 1장 여자의 후손의 족보에, 왕의 족보에 올려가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런 기생이었으면 안 부끄럽겠습니까? 우리가 시아버지하고 관계를 맺어서 아들을 낳았으면 이렇게 적어 놓겠습니까? 성경은 왜 이런 것을 기록해 놓았었겠습니까?
아브라함을 떠나 소돔과 고모라에 멸망당했던 롯의 집안 사람입니다. 롯의 딸들로부터, 여기도 롯과 딸의 관계가 나오죠. 시작된 모압 족속이고 거기다 과부입니다. 아브라함을 떠나갔던 롯이고 소돔과 고모라에서 멸망당했던 롯의 집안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딸과의 사이에서 나온 모압 사람입니다. 거기다가 또 과부입니다. 하지만 오직 믿음 하나로 버티고 버텨서 여자의 후손을 극명하게 예표하는 다윗왕의 할머니가 된 여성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5절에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룻이 바로 그 여인입니다. 시어머니는 기생이었고 며느리는 이방인의 과부였습니다. 처참한 모습을 성경은 자랑스럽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런 여인들이 여자의 후손 메시아를 잉태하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어떤 수모와 어떤 고초와 어떤 희생과 어떤 아픔을 감내해야 되겠습니까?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이름 올려가지고 자기 전과가 다 드러나고 수치를 당한다는 것은 상상을 할 수 없잖아요. 우리들 가운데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하는데 무엇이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까? 신앙생활하는데 무엇이 내 입에 이유가 되고 변명이 되고 핑계가 되고 있습니까? 이 여인 정도는 됩니까? 흉내라도 됩니까? 지금 내가 교회 생활과 신앙생활을 못하는데, 봉사 못하는데 이유거리들이 오늘 이 여인들이 내놓는 이유하고 비교가 되느냐 이 말입니다. 오늘 지금 나열해놓은 이 여인들에 비해서 좀 미안한 마음이 안 듭니까? 그래도 이들은요, 남편이 아브라함이었고, 이들은 남편이 이삭이었고, 이들은 남편이 살몬이었고, 이들은 남편이 보아스였는데 우리는 남편이 예수님이잖아요. 이런 남편을 데리고 있는 여자들도 이렇게 희생을 했는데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남편이잖아요. 좀 미안 안 합니까? 그래도 뭐 예수의 신부들이라고? 예수 믿는다고? 무엇이 형편이 안 되고 시간이 안 되고 사정이 안 되고 뭐 기분이 어떻고 감정이 어떻고, 내가 몸 파는 여자 같으면 나 앉아나 있겠어요? 주일을 성수하라고 하니 힘드십니까? 11조 하시고 감사헌금 하라고 하시니 시대에 뒤떨어진 요구처럼 보이고 돈 이야기하는 것처럼 들리십니까? 예배에 목숨을 걸어야 한다고 하니 마치 무슨 희생을 강요하고 헌신을 요구하는 것 같습니까?
구약의 여인들은 주일을 지키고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목숨을 걸었습니다. 상상도 할 수 없는 부끄러움과 모욕과 자존심도 자원해서 감당했습니다. 얼마나 부끄러웠겠어요. 주홍글씨를 가슴에 달고 수천 년이 지난 오늘에도 성경에 이름을 떡 올려놓고, 그러나 오직 하나, 자신에게는 어떤 부끄러움도 어떤 수치도 어떤 자존심의 망가짐도 그 모든 것 감당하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여자의 후손 그분을 바라보는 신앙 하나만을 위해서 다 내어놓은 거예요. 시아버지와의 불륜보다 더 부끄러운 것이 있습니까? 신전에서 몸을 파는 기생보다 더 수치스러운 것이 있습니까? 저주받은 이방 족속의 사람이요 과부라는 것보다 더한 핑계거리가 있습니까? 어찌 보면 우리는 위에서 열거한 부끄러운 것, 수치, 불결한 것, 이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어찌 보면요. 우리는 안 그런 것 같지만, 다른 걸 핑계대지만 실제 영적으로는 이 여인들보다 훨씬 더 불결하고 훨씬 더 더럽고 훨씬 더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지도 모릅니다. 아니, 그럴 겁니다. 저를 비롯해서 모두가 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에 참석했다는 사실은 믿음의 여인들이 목숨보다 소중히 여기며 모든 부끄러움과 수치와 모욕과 멸시를 다 이겨내고 그토록 기다린 바로 그 기적을 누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요, 앞서 열거했던 모든 여인들은 이것을 사모하고 참아냈던 겁니다. 그렇지만 정작 예수님은 못 만나죠. 우리는 어때요? 그런 여인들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요, 잡집을 수 없는 것을 잡는 심정으로 살아왔지만 우리는 실제 예수님의 아내들이 된 사람들이, 그는 그들에게는 기적을 우리는 누리고 있는 거예요. 상상도 못하는 기적을 우리는 누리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부름을 받은 고신교회는 아내로서의 돕는 배필의 사명을 이제 잘 감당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아들을 잉태하고 해산해야 합니다. 그리고는 어머니라는 명을 받아 양육의 사명을 반드시 감당해야 됩니다. 아내만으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신부만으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늘 뭐대 신혼생활입니까? 아닙니다. 달콤한 허니문은 끝나가고 이제는 아이를 잉태해야 되고 10달 동안 뱃속에서 고생해서 키워야 되고 조심해야 되고, 뱃속에 있을 때 제일 효자라 그러잖아요. 나오면 그때서부터 정신 못 차리게 옷에 아 하나 키우는 것도 뭐 여자만 키우는 거 아니라 남자도 들러붙어가지고 정신을 못 차려 아 하나 키우는데.
똑같은 사람인데 옛날 어머니들은 열도 켜내는데 요새는 똑같은 여자인데도 어머니에 대한 명이 희박해지고 있는 거예요. 그냥 엄마인 거예요. 그냥 엄마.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머니라는 명을 주셨다. 하나님의 명, 명 받습니다. 이 사고가 자꾸 약해지고 있는 거예요. 남자들도 남자의 명, 하나님으로부터 남편의 명, 아버지의 명, 할아버지의 명을 받드는 명이 약해지고 있는 거예요. 자기 좋은 대로 사는 거예요, 그냥. 부부 사이에도 하나님께서 여자를 돕는 배필로 만드셨습니다. 그러니 실제 부부에 있어서도 남편을 믿음으로 세워주는 게 최고 여자의 사명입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아무리 그 가정에 장로님이나 집사님이나 성도들이 시험에 들어도요, 얼굴이 막 새초롬해도 안에 들여다보고 그 부인이 딱 바로 서 있으면 별거 없다, 곧 끝난다. 근데 부인이 흔들리 버리면 답이 없어요. 이게 참 어려워요. 제가 30년 목회 생활의 경험이 처음이에요. 목회를 시작하면서 필리핀에서부터 시작해서 한인교회를 세우고 거기에도 수많은 성도들이 왔다 갔어요. 수많은 성도들이. 아내가 딱 버티고 있으면 어떤 일이 있어도 안 흔들려요. 그런데 아내가 뭐 천주교에서 왔고 아내가 뭐 불교 이래가고 막 흔들리고 흔들리면 막 다 그 남자가 뭐 장로 아들이고 목사 아들이고 막 우해도 마누라 흔들리면 다 흔들려 버리는 거예요. 얼마나 아내 역할이 큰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2장에서 여자를 만드시면서 남자를 돕는 배필로, 뭐 그래 도울 게 있었어? 그때는 죄도 없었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대로 창조된 아담에게 뭐가 부족이 있어서 아담을 돕는 배필로 만들었겠어요. 이제 더 이상 세상에 나가 다른 남자의 품에 안겨 어느 시인지도 모르는 사생아를 낳는 엄녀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죽은 자식보다 못한 짐승을 낳는 어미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완전한 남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후사를 잉태하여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무엇입니까? 몰라서 못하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은 대부분 잘 아는데도 못하는 우리 아닙니까? 조금 잘하는 듯 하다가도 언제 천길 낭떠러지로 떨어져 버릴지 모르는 우리들의 불안한 모습 아닙니까? 조금 개가천선했다 하더라도 우리에게는 그렇게 할 능력 자체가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볼 때 애시당초 우리는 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예 없습니다. 우리는 산자의 어머니는커녕 죽은 자의 어머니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아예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경수가 끊어진 불임녀들입니다. 바로 여기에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여기에 교리가 있고 여기에 구원론이 있고 여기에 교회론이 있고 여기에 존재론이 있습니다. 우리는 아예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여자의 후손을 내다볼 수 없는 존재들이지만 우리에게는 0.0, 막 1%가 아니라 0%도 가능성이 없는 아예 그런데 여기에 반전이 있고 여기에 비밀이 있습니다. 완전한 아담이신 우리 남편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불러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창세기 3장 20절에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미가 됨이로라. 선악과를 따먹고 모든 인류를 죄인 만들었던 장본인입니다. 하와가 선악과 따먹은 때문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모두가 다 죄인 되었고 모두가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죽은 자의 어머니가 되는 겁니다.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을 상실한 짐승으로 만들어버린 장본인이 하와입니다. 그런 하와를 향하여 아담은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을 생각하면서 자기 아내를 일컬어서 여자 하나 잘못 들어서 망쳤다고 그렇게 말하지 아니하고, 당신 때문에 모두가 죄인 되었다고 말하지 아니하고, 당신 때문에 에덴 동산에 쫓겨났다 말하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면서 아담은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모든 산자의 어머니여. 오늘 남자들은 이렇게 멋져야 됩니다. 좀 그런 필요가 있습니다. 쫀세이들이 되지 말고, 좀 아내들이 그랬다 하더라도 믿음을 바라보고 그들에게 믿음의 선포를 할 수 있는 아담의 위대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 말이 나오겠습니까? 그 여자가 선악과 따먹어서 자기도 먹고 나에게 주는 바람에 지금 쫓겨났는데, 다 죄인 되었는데, 다 죽게 되어버렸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약속을 기억하였기에 믿음의 사람 아담은 자기 아내를 일컬어 산자의 어머니여. 그 아담과도 비교가 되지 않는 완벽한 남편이 바로 우리의 남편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이 지금 우리들에게 수치스럽고 부끄럽고 가능성 없는 우리들에게 아무개야, 너는 산자의 어머니다. 당신은 나의 아내요, 나의 아들을 잉태할 산자의 어머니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지금 불러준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살 수 있는 것은 전적인 예수님의 믿음 때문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내 믿음 때문이 아닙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끝까지 나를 믿어주시는 예수님의 믿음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예배에 참여할 수 있고 구원의 백성으로 살 수 있는 겁니다. 그와 같은 나를, 아예 안 되는 나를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될 것이라고 예수님이 나를 보고 믿어주시는 거예요. 변함없이. 우리는 교회 문을 들어서기도 전에 천사의 화염검에 목이 날아가야 할 그런 자들입니다. 에덴 동산이 불과 금으로, 화염검으로 지키는 그 천사의 화염검에 저 교회 문 들어오기도 전에 목이 다 날아가야 할 자들입니다. 고멜과 같이 집을 나가 음부와 놀아난 우리들이었고, 그래서 들어오기도 전에 말씀의 돌멩이 맞아 다 죽어야 되고 화염검에 목이 날아가야 마땅한 자들이지만, 그때 우리의 남편 되신 예수님, 완전한 남편 되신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이 나의 자리 옷을 들고 오면서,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아내의 자리 옷을 보십시오. 이 여인은 나에게 올 때 순결한 여인이었습니다. 자기 피를 내어서 그 자리 옷에 자기 피를 바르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증거물로 제시하고 우리를 순결하다고 인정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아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그거 안 내놓으면 우리 벌써 모가지 다 날라갔어. 우리를 향하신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믿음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도 살아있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그래서 이 자리에 예수 믿는 믿음이 없으면 사실은 다 죽은 사람들이에요. 예수를 믿는 믿음, 사실은 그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믿어주시는 거죠. 그 믿음이죠. 한번 물어보십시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습니까? 요 아멘보다도요, 예수님이 우리를 믿어주시는 거에 비하면 새 발의 피입니다. 얼마나 예수님이 우리를 믿어주시는 거 압니까? 예수님은 모르는 게 있습니까? 속도 다 아시고 생각도 다 아시는데, 요즘 이 말씀을 들으면서도 무슨 생각하는지 예수님 다 아시면서도 또 믿어주는 거예요. 그래도 요문 나가고 또 딴짓 할 때 뻔히 다 아시면서도 또 세상에 돈이라는 남편, 명예라는 남편, 자기의 어떤 쾌락이라는 남편, 오만 남자들 품에 안겨서 난리지길 걸 다 아시면서도 예수님은 믿어주시는 거예요. 그래도 2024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도 우리를 믿어주신 예수님의 믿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것만은 확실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믿어주시는 믿음이 변함이 없기 때문에 내 구원이 확실한 거예요. 예? 우리가 잘 믿어서 예수 믿을 것, 뭐 구원받을 것 같으면 오늘 저녁에도 구원 못 받을 게다. 문 열고 나가면 구원 못 받을 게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믿을 만한 존재라서 믿어주실 것 같습니까? 그러니 은혜죠. 그러니 사랑이죠. 예? 예수님은 믿음 그 자체입니다. 예수님은 의리 그 자체이십니다. 2023년 새해에는 바로 그 예수님을 힘써 믿는 성도들이 되십시다. 2023년 새해에는 바로 그 예수님을 힘써 아는 고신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웬 은혜입니까? 웬 사랑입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 또 우리의 남편 되신 예수님의 끊임없는 변함없는 믿음, 그 믿음이 있기에 오늘 우리가 수치스럽고 부끄럽고 참 온갖 모욕과 수치와 멸시를 받아도 마땅하지만 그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당당하게 오늘 이 예배 자리에 주일을 지키며 나올 수 있게 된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좀 철이 들 때도 된 것 같습니다. 고신교회가 새 역사를 써갑니다. 이제 우리 남편 되신 변함없고 한결같으신 나를 믿어주시는 그 예수님의 믿음에 우리도 조금 반응하고 또 그 믿음을 닮았어. 사람이 영 모르는 사람인데도 결혼해서 부부가 되고 10년, 20년, 30년 평생을 살다 보면 부부가 닮아간다고 하는데 우째된 판인지 우리는 예수와 닮아가는 것은 그렇게 어렵습니까? 사람도 서로 마음에 안 드는 사람도 남편 아내 별로 마음에 들지도 않고 사랑도 하지 않은데도 세월이 가면 서로 닮아간다는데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을 그렇게 못 닮아갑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불충을 용서하시고 2023년은 우리가 예수님을 힘써 알게 하시고, 그래서 올 한해는 열심히 우리 멋진 우리의 남편 예수님을 좀 닮아가는 그런 희열과 감격과 기쁨이 있는 한 해가 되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